자, 지난달 수출 또 역대 최대. 아, 지겹습니다.
아,
네, 한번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달 수출액이 이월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액은 오백삼십구억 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일조 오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수입은 오백삼십억 칠천만 달러로 같은 기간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늘었고요. 하루 평균 수출액도 이십육억 구천육백만 달러로 통계 집계 이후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또 무역 수지는 팔억 사천만 달러 흑자였고요.
야,
뭐 일본과 프랑스 등 우리와 경제 구조가 비슷한 국가들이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대규모 무역 적자를 기록하는 상황에서 우리 제조업의 저력을 보여준 거죠.
뭐 작년도 이제 총 수출액을 정확하게 예측했던 송 작가의 촉으로, 자, 올해 수출액을 예측해 본다면 올해 작년에 육천사백오십억이었죠.
음.
네. 올해는 육천, 육천육백억에서 육천칠백억 달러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아, 더 많이 난다고요?
더 나, 더 나죠.
근데 지금 언론에서 전부 다 망할 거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어, 뭐 걔네들이 언제 맞힌 거 보셨어요?
하긴, 하긴 오 년 내내 망할 거라고 했는데.
네. 네. 일단은 이번에 이제 흑자로 돌아선 것만 해도 사실 대단한 거라 얘들은 어, 글쓰기 싫을 겁니다.
<laughs> 음,
어, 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건 이제 에너지 가격 급등에 의한 이 가격적인 혼선일 뿐이고, 제가 이제 금액이 늘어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우리 수출가가 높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물량이 늘어난다기보다는 수출 금액이 높아짐으로 인해 갖고 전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향상, 육천사백억 달러니까 이십 퍼센트면 백이십억 달러 좀 보태가지고 육천육백에서 육천칠백억 달러 달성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무역 흑자는 오히려 떨어질 것이라는 게 예상이 됩니다.
음.
근데 사실 올해 같은 상황에서 이거 유지만 해도요, 우린 선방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너무 잘했어.
그렇죠.
이게 밴쿠버 끝나고 소치온 김연아 같은 느낌인 거예요.
코로나 때
어. 아무리 잘해도 잘한 티가 잘 안 나.
이 등이에요? <laughs> 소트니코버 누구야?
응? 그러니까 어, 우리 경제에는 소트니코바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탁월한 클래스를 보여줄 한국 경제이지만 돋보이지는 않을 거다.
네. 음. 음.
작년에 비해서. 뭐 그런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보면 이런 얘기들은 또 뉴스에 없어요, 잘.
아, 이게 굉장히, 굉장히 영향 미칠 수 있는 거잖아.
아, 대선에?
어, 어, 대선에 영향 미칠 수, 이게 더더욱 안 쓰죠, 이런 기사들.
아니, 그리고 윤석열 맨날 뭐, 뭐 민주정부가 뭐 경제를 말아먹었네, 어떻게 하는데. 그러니까 뭐 주장하는 건 좋은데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 하나도 없어.
저는 이제 이런 지표가 나오면 우리 이제 멤버십 그, 어, 알면 돈이 되는 경제하는 제 입장으로서는 막 뭔가 자랑을 하고 싶어져.
얘네들은.
네.
음, 뭘?
세부 지표를 보면 지금 보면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는 제품이 뭐냐 이거지.
네. 음.
석유화학 제품.
반도체 석유화학이 맞네요.
네.
바이오헬스, 디스플레이,
그리고, 그리고 철강이라는 거지.
석유, 음, 철강, 오.
네. 요 철강하고 석유화학 제품의 가격 상승, 수출 상승은 제가 이 개월 전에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주식을 어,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네?
네. 사라고는 안 했고. 네.
아, 이제 나 사라고는 안 해.
사라고는 이제 안 해요.
그냥 관심만 가지라고 하지 무서워. 네. 어.
네.
왜냐면 우크라이나 변수를 내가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예, 푸틴이 저렇게 또라이 짓을 할 줄 몰랐기 때문에 결국 어, 전망은 맞췄으나 <laughs> 주가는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드릴 말씀이 없긴 한데, 하여튼 어, 지금 어, 앞으로 올해에 가장 눈여겨볼 그 종목으로 어, 말씀을 드렸던 석유화학, 그다음에 에, 철강, 바이오헬스 등등 안에서 그만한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푸틴이 저렇게 무식하게 할 줄 알았나. 네. 아, 답답하네요. 음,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뭐 무난하게 잘 될 걸로 봐지고요. 음. 지금 이제 지역별로 따져놓고 보면 역시나 북미 지역인 미국이 이십 점 구 퍼센트 증가해서 가장 큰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죠.
음.
북미가 다 이제 우리 땅이라, 땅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아시안 국가들, 에, 아세안, 아세안 국가들의 꾸준한 이제 그 성장세가 드러날 거고, 특히 이 놀랍게도 아세안 이제 삼십팔 점 사 퍼센트니까 이건 이제 워낙 많이 빠졌었거든요.
아세안. 음.
코로나 직전에. 회복에, 회복에 오고 있는 단계고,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미개척지였던 중남미와 인도 등 신흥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는 수출, 수출을 기반으로 한 대한민국 경제는 더더욱 대단, 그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전 세계의 환율이 출렁출렁하던 이 가운데에서 수출이 받쳐주는 한국의 환율 또는 원화의 가치는 더더욱 대접받을 것이다.
음.
그러면 외국인 자본은 당연히 대한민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다는 점에서 이 정도면 사실 이게 한 저는 한두 달 걸릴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바로 이월 달에 이렇게 회복하는 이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체질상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올해 경제도 아주 긍정적으로 전망해도 된다.
음.
여기에 지금 우리가 변수로 채택하지 않고 있는 남북 경협만 잘 문재인 정부에서 일어나게 된다고 하면, 아, 이제 이재명 정부로 넘어가면서 승계되기만 한다라고 하면 뭐 이보다도 훨씬 더 획기적인 수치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그거 <laughs> 그렇죠. 획기적인 수치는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겠죠. 네.
그럼요.
음.
어, 만일 지금 이런 경제적인 상황에 대한 뉴스를 조금만 분석할 수 있는 뉴스나 어떤 그 컬럼이 나온다고 치면 윤석열 찍으려고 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아니, 안 해요. 알면 아예 안 해.
알면 아예 아니지. 음.
어, 이런 거 아니까 뉴스를 묻어놨어. 여기도 댓글이, 이 기사의 댓글이 여섯 개밖에 없어요. <laughs> 어제, 어제 오전에 나온 기사거든요.
있는 댓글도 지운 것 같아. 음.
음.
근데 오늘까지 여섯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꽁꽁 숨겨놨다는 거야.
자, 이와 관련해서 어, 특이한 대러시아 수출 제재에 관련된 어, 지원 정책이 벌써 나왔습니다.
음.
한번 볼까요?
네, 물류난 해소, 거래선 전환, 무역금융 등 지원 대책을 신속하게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거 자체가 사실 이제 우리가 러시아하고 직접 무역하고 있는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아요. 왜냐면 공급선이 워낙 나쁘거든. 배 말고는 갖고 갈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지금 동해나 이쪽 바다에서 이제 블라디보스토크 쪽이나 캄차카 반도 쪽으로 올라가거든요. 실제 이 교역되는 교역량은 크게 많지 않고 문제는 이제 현지 생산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근데 현지 생산은 어찌 됐거나 뭐 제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 기업이 철수하지 않는 이상 유지는 될 거예요.
음.
문제는 이제 그쪽에서 환율이 거의 두 배로 뛰었으니까 그 물가가 두 배가 된 상황에서 우리 기업들이 그거를 이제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를 하느냐겠죠.
그러니까. 어.
어,
지금 막 루블 산다는 사람도 있고.
지금 좀 사놓으면 어, 나중에 된다는 건데, 야, 요거는 사실 살짝 로또 같은 느낌도 있어요.
<laughs> 나중에 오르면. <laughs> 네.
왜냐면 지금 현재 러시아, 러시아 시중은행 안에서 달러로 루블화를 바꿔달라고 하고는 이 요구, 그러니까 인출, 인출 요구부터 있지만 이 인출을 해갖고 환전소로 쫓아가는 거예요.
네. 음. 아.
달러로 바꿔달라는 요구가 평상시에 한 팔십 배 정도로 늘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근데 러시아 정부가 이거 지금 바꿔주고 있어요.
어? 음.
금지를 시켜버리면 패닉이 일어나니까 더 떨어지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그거를 해, 그 바꿔주곤 있는데 인출을 조금씩 줄이는 방향으로 해갖고 바꿔주고 있는 거죠.
어. 네.
어차피 뭐 바꿔줘 봐야 들고 나가지만 못하게 하면 어디 가는 거 아니잖아.
그 안에서 도니까.
네.
어.
어차피 뭐 내 주머니 안에 있는 돈이니까 바꿔줘 가면서 이걸 하고 있는데, 만일 이게 장기화 사태로 넘어가게 된다고 치면 아, 러시아 내부 경제도 붕괴될 수 있는 수준이 간다는 거죠.
음.
아마 이제 우리 기업들, 현지 있는 기업들이 얼마나 달러 확보를 하거나 아, 아니면 공장 가동에 따른 그 손실 비용이 생각, 생겼을 때 러시아 정부가 어떠한 방식으로 보상을 해줄 것이냐를 우리 외교부가 나서서 뭔가 정리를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